카포에라하고 또 막 스파링이나 대결 이런 게 있나요?
네네네.
아, 저처럼 초보자분도
네네네. 네.
있어요.
네, 당연히
아,
네.
있습니다.
원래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있습니다.
아, 아,
당연히 있습니다. 룰은 일단 초보자들은 서로 터치 없이.
아,
그래서 크게 회전 발차기 차주면은 밑으로 숙여서 피하는.
피하고 서로 서로.
아, 서로 피하긴 해요. 피할 수 있게 해주고 피하고 뭐 이런 거네요.
네네네네. 네.
아까 영상 봤는데 이게 머리로 박치기 있던데.
그래요?
네, 박치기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깜짝
아,
네네네.
놀랐어요.
그래서 실제로 카포에라는 브라질 사람들 보면은 코가 다 휘어져 있어요.
아까
박치기 맞아가지고.
아, 자.
이 카포에라 대련을 조구라고 하는데 룰이 좀 있어요. 그래서 동그랗게 원 그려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아, 예.
이 안에서 하는 겁니다.
아, 네네.
원래는 사람으로 둘러져 있는데, 그리고 처음 시작은 여기 앞에 같이 앉아서 연주가 되면은 그냥 간단하게 인사, 악수하고 옆돌기 같은 아크로바틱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 사람들 다 구경하고 있고.
이 원 안에. 그 다음에 증가하면서 천천히 할 거예요. 리듬에 맞춰서.
와, 재밌다 이거.
와, 와, 저 진짜 저 브라질 온 느낌 나요, 진짜.
<laughs> Obrigado.
와, 이 현실감 완전 쩌네요. 와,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야, 이런 감각이 좀 살아나는 느낌 난다.
와, 이게 근데 음악 듣는 순간 이 게임 끝. <laughs> 음악 듣는 순간 이 리듬에 제 몸 맡겨져요.
자, <laughs> 야,
와.
Obrigado.
와.
두 분이서 한번 해보자, 두 분이서.
자,
자, 이제 어느 정도 배웠으니까 두 분이서 가시죠.
근데 네, 두 분 괜찮으시겠어요?
난 괜찮지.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다행이다, 체급 비슷해서.
그래, 저거 비싸다.
예.
예, 마이너스 150kg 이하는 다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예. 120kg밖에 안 나가는데 뭐.
그러니까 120밖에 안 나간다.
네, 다 같은 체급이니까. 예.
예.
우리 모두 We are the one.
예. 예. 오케이. 박수. 예.
야,
어떻습니까? 체험해보니까.
이게 운동량이 엄청난데요. <laughs> 아, 진짜. 아니, 이게 운동량도 뭐야, 이게 와, 계속 움직여야 되고 하고 계속 발차기를 해야 되고 흐름을 타야 되고 이게 삼박자 계속 해야 되니까 와, 운동량이 너무 많은데요.
예. 숨이 차가지고 말을 못하네. 지금 리듬이 연결이 안 되는 느낌이었어요.
아, 저는
이거는 박자 쪼기가 아니고 리듬을 타야 되는 건데 양탄자 위에 올라타야 되는데 지금 못 타고 있더라고 보니까.
못하겠어요, 리듬을.
와, 근데 진짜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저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왜 음악이 좀 뭔가 이게 내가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엉덩이 춤을 같이 추고 있어요.
음악 이게
엉덩이 춤이 춤이 돼요.
아.
이런 매력이네요, 그죠? 약간 파티 같으면서 무술도 하면서 운동도 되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한 거 진짜 느리게 한 거잖아.
네, 조금 느리게.
근데 진짜 빠르게 리듬 타면 진짜 빠르게 하는 거잖아.
네네네.
와, 이거 빠르게 하면 진짜 빠르겠는데, 이거. 리듬 빠르게 타면.
빠르게 해야 좀 멋있는데 저희가 느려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 맞을 것 같아가지고 확실히 운동마다 매력이 있다, 확실히.
야. 아, 아, 진짜.
그죠? 선생님 어떤 매력으로 이걸 계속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첫 번째로 저도 태권도도 했고
예.
아.
그다음에 유도도 했었고 했는데 무엇보다도 신나고 재밌고 멋있다라고 생각이 다 들어서
예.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멋이 있어, 확실히.
간지, 멋있음.
예.
아,
아니 진짜
예.
진짜, 아까, 진짜 같이 진짜
간지나요. 진짜 간지나요. 진짜 진짜 간지나요.
아니, 그리고 이거 에디 머리가 이렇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 가발 한번만 딱 씌우면 완전 에디입니다, 그냥. <laughs> 그 CG 한번 넣어볼까요?
선생님 태닝도 좀 하시고 이렇게.
우리 PD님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에디 가발 한번 딱 씌우면 바로 그거 에디입니다, 에디. 그러면 이런 식으로만 트레이닝을 하네요. 보통 운동 시스템이. 동작 배우고.
트레이닝 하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예.
배워야 될 것도 되게 많고, 우리 이 지금 연주했던 악기들도 다 배우는 거고,
예. 아.
아크로바틱도 배우고, 그다음에 연주하면서 노래하는 것도 배우고,
아.
아, 리듬을 계속 타야 되네.
기본적인 이제 발차기 피하고 하는 것도 하고.
리듬을 타는 거 배웠네.
와, 근데 진짜 재밌다. 이게 저도 예전에 알았으면 배웠을 거예요. 근데 너무 늦게 알았어요. <laughs> 너무 늦게 알았어요.
늦지 않았습니다.
네.
진짜 않았다.
근데 카포에라가 배울 데가 별로 없잖아요.
그치?
여기 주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카포에라가 종류가 막 여러 개 있습니까?
네, 여러 종류도 좀 여러 가지고 단체마다 또 스타일이 조금씩 또 다 다르고.
아.
이것도 단체가 여러 가지 단체가 있나 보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예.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양내!
간다!
예.
아.
자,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